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호 원장입니다. 특정한 대상이나 행동, 상황에 처하였을 때 비현실적인 두려움과 불안 증세가 생기는 불안장애를 특정공포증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소아청소년기 환자가 겪는 특정공포증은 성인과는 구분되는 몇 가지 독특한 임상적 특징을 보입니다. 가장 두드러진 차이는 공포의 표현 방식에 있습니다. 성인은 자신이 느끼는 공포를 언어적으로 상세히 설명할 수 있지만 아동의 경우 공포 자극에 노출되었을 때 울음, 분노 발작, 몸이 얼어붙는 행동 또는 주 애착 대상에게 강하게 매달리는 반응 등으로 불안을 표출합니다. 또한 성인은 자신의 두려움이 비합리적이고 지나치다는 점을 스스로 인식하는 반면 어린 아동은 자신의 공포가 과도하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아동 환자에게서는 생리적, 인지적, 행동적 반응이 서로 일치하지 않는 현상도 자주 관찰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대상을 몹시 무서워하는 아동이 정작 그 대상이 나오는 영화나 책을 즐겨보는 것과 같이 모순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는 성인 환자들이 공포 대상을 철저히 회피하려고 노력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는 지점입니다. 발달 단계에 따른 공포 대상의 변화 역시 소아청소년만의 고유한 특징입니다. 아동의 공포는 연령별로 뚜렷한 특징을 보이는데요. 유아기에는 큰 소음이나 낯선 사람을, 2에서 3세에는 동물을, 4에서 5세에는 어둠이나 유령, 도깨비 같은 상상 속 존재를 두려워합니다. 특히 이 시기 아동은 상상 속의 괴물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후 10세경이 되어서야 죽음의 개념을 이해하게 되면서 부모나 자신의 죽음, 신체적 손상 및 질병에 대한 공포가 구체화됩니다. 역학적으로 소아 특정 공포증의 평균 발병 연령은 7세이며 남아보다 여아에게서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진단 시에는 이러한 증상이 최소 6개월 이상 지속되어야 하며 아동의 일상적인 놀이, 학업, 친구 관계에 실질적인 방해를 줄 때 병적인 상태로 간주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아기의 단순 공포증은 대개 정상적인 발달 과정의 일부로 여겨지며 성장함에 따라 저절로 소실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포가 일관성 있게 지속되고 회피 증상이 만성화될 경우 성인기까지 문제가 이어지거나 우울장애 등 다른 정신과적 질환이 동반될 수 있으므로 조기에 공포 대상을 정확히 파악하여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